안녕하세요. 친구들이랑 수다 떨려 실시간 낀 유슬입니다. 아, 나 돈 없는데. 아, 걔한테 빌리면 되겠다. 오키오키 가자. 응응, 애들 다 들어오면 같이 먹으러 가자 말하자. 지은이랑 보람이는 언제 오냐? 빨리 가고 싶은데. 아, 또 알람 안 뜸? 짜증나네. 어쨌든 오늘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 건데, 콜? 김유한테 빌리면 되지 뭐. 걔는 진짜 안 써서 엄청 모임. 아, 진짜 나 갔거든? 진짜 딱 10만 원만 빌릴 거야 이번엔. 이응이응 맞음. 다음 주에 시내 활동까지 미리 빌리는 거. 냉, 하연님 안녕하세요. 아, 엄마야 깜짝아. 야, 김유하 있었으면 대질 좀 치던가. 놀랐잖아. 존댓말 써도 안 깎아준단다 동생아. 이응이응 10만원 오늘까지다. 까먹지 마셈. 아땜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하은입니다. 존경하던 분께 실망을 많이 했어요. 정희님 안녕하세요. 유슬님 친구분이시죠? 유슬님이랑 당신은 끊으세요. 그분 이성 파티 났다고요. 그분이요, 유한님한테 선배라고 10만원이나 떼셨어요. 저경사는 이미 예약하고 실시간 킨 거랍니다. 아, 네네. 유슬님 이제 망할 준비하세요. 제가 왜요? 유슬님 진짜 어이없으시네요. 저격이나 잘 드세요. 응, 뻥치지 마요. 솔직히 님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 맨날 안녕하세요 유슬입니다 이러고나 있고. 유튜브 접으세요. 그게 제일 나을 듯? 풋, 상처래. 오구오구 그래요. 유슬님 죄송해요. 아씨 망했어. 그깟 자존심이 뭐라고. 아씨 망했어.